예, 윤관석 위원입니다.
아, 예.
우리 박명진 위원장님 발언이 점점 오후에 갈수록 점이 가경입니다. 처음에는 마치 문제가 있는 것으로 인정하시듯 발언하시다가 이제 점점 외국의 사례까지 들면서 창작과 표현의 자유도 시위에 맞지 않으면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들려요. 맞습니까?
아, 그런 뜻은 아니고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다. 뭐 그런 뜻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건 심사위원들이 다 알아서 심의 기준 갖고 자체적으로 하는 거죠.
아, 그런데
그거를 행정기관에 개입하기 시작하면 그게 맞습니까?
아, 그런데 그 심사위원들이 항상 완벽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해요?
예.
그러면 위원장님 완벽해요?
아, 시민, 심의위원들을 또 심의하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예, 예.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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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합시다. 에이, 참.
아, 지금 심의위원조차도 또 심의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에이.
이거에 대해서.
아유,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어, 그런데 그 예술가들 심사위원들도 예술가 출신이 대부분이라서 이 예술성만을 기준으로 한다면 이게 문제가 되죠.
아니 예술성 갖고 심사 안 하면 뭐 갖고 심사할 거예요?
문화예술위원장님 맞습니까? 검열위원장이에요?
그거 진정해요, 진정해. 진정 좀 들어봅시다. 아, 참.
자, 제가 다시 묻겠습니다. 지금 발언하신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 예, 그, 어, 어, 표현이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사과하시겠습니까?
아니, 무슨 위원장이 금방 얘기했던 걸 사과하고 그래요.
잠깐만요. 제 질의 시간이에요.
미안해요. 아, 참.
하, 지금 보니까 심각합니다. 아까 청문회 요청 있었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자체 조사, 조사에서 징계 요청 있었습니다.
아, 예.
하시겠습니까?
아, 규정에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문회 요청하면 당연히 나와야겠지요. 와서 모든 것을 다 밝히세요. 19대 국회에서 야당 의원들이 청문회, 청문회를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어.
아, 19대 국회가 벌써 막을 내렸지. 어, 그래. 그렇게. 어.
하지만 지난주에 20대 국회가 열렸지. 이번엔 국민들이 야당 의원을 국회로 더 많이 보냈는데 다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맞아. 도종환 의원께서 20대 국회에 돌아오셨어.
유은혜 위원도 돌아왔지.
아니, 그렇다면 다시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런데 이분도 다시 돌아오셨어.
네, 다시 돌아온 박대출 위원입니다.
예, 예, 예.
아, 나라 돈으로 지원해서는 안 되는 작품에 대한 세 가지 기준을 세어보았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럼 한번 들어보시죠.
예, 예.
첫 번째, 국격을 손상시키는 작품.
예. 아, 예, 예, 예.
이런 작품의 국가 세금 낭비해서 되겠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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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 국가기관에 대한 명예훼손.
예. 아, 예, 예.
여기서 국가기관이라 하면 대통령도 해당이 될 것입니다.
아, 예, 예, 예.
그리고 세 번째, 전선을 지키는 군인들에 대한 모멸감을 주거나 비하하는 그런 내용.
예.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어서 되겠습니까?
아, 예, 예, 예.
기본적인 국가관은 있어야겠죠?
아, 예, 예.
그리고 그 예술위원회 직원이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한 거 아닙니까?
아, 예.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작품에 대해서요.
예, 예.
응당 그 직원은 자신이 해야 할 것을 한 것입니다.
아, 예, 예.
제가 볼 때는요.
예, 예.
그 직원은 오히려 칭찬을 하고 격려를 해줘야 될 그럴 대상입니다.
아, 예, 예.
예.
위원장님은 또 예 하시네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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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대출 위원님을 비롯해서 검열을 옹호하는 분들의 대표적인 논리가 바로 국가를 비판하는 작품을 세금으로 지원하면 안 된다는 말씀인데요. 과연 개구리가 풍자하는 대상이 국가일까요? 오히려 국가라는 가면을 쓰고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권력이 아닐까요?
오늘 이 공연 또한 국가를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국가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의 부당한 권력을 비판하는 것입니다.